안녕하세요, 리연입니다. 여러분들께 새로 선보이는 아크패시브 직업 가이드 카테고리의 첫 직업 가이드 갈증 리퍼 편입니다. 이번 아크패시브 직업 가이드는 아크패시브 A to Z를 기반으로 제작된 가이드 영상입니다. 자세한 효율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크패시브 A to Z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번 가이드 영상은 12월 18일 전 구간 아크패시브 통합을 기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각인입니다. 갈증 리퍼는 4개의 각인을 고정하며 1개의 각인을 선택하여 사용합니다. 원한, 돌대, 아드, 기습은 고정으로 사용하며 나머지 1개의 각인은 질량 증가나 예리한 둔기를 채용합니다. 질량 증가는 예리한 둔기보다 평균 약 1.2% 더 강력합니다. 고점은 질량 증가가 맞으나 원정대 캐릭터가 예리한 둔기를 많이 사용하며 예리한 둔기, 유물 각인서를 읽어야 한다면 예리한 둔기를 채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은 어빌리티 스톤입니다. 되도록 아드레날린을 포함하는 어빌돌이면 됩니다. 아드, 돌대, 질증, 기습, 원한, 예둔 순서로 효율이 높습니다. 가장 추천하는 돌은 아드, 돌대돌이며 달소 리퍼까지 관심이 있다면 아드, 기습돌을 추천해드립니다. 아크패시브 진화 특성비와 팔찌 추천입니다. 갈증 리퍼는 전 구간 고신속을 채용합니다. 추천 신속 수치는 1500이며 나머지 특성은 특화나 치명에 분배합니다. 팔찌 특성은 치명, 특화, 신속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갈증 리퍼의 특성 우선순위는 신속, 치명, 특화 순서이며 특성을 찍는 방법은 신속을 1500 근처로 맞춘 뒤 묵직한 가시를 못 찍는 구간은 치명타 확률을 80%에 맞춘 뒤 나머지 특성을 특화해 주시고, 묵직한 가시 1레벨은 치명타 확률을 95.42%에 맞춘 뒤 나머지 특성을 특화해 주시고, 뭉툭한 가시 2레벨은 치명타 확률을 99.28%에 맞춘 뒤 나머지 특성을 특화해 주시면 됩니다. 이 치명 스탯은 계산하기가 굉장히 귀찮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적정 치명 스탯 계산기 사용하시면 따로 계산할 필요 없이 알아서 계산해줍니다. 팔찌 옵션 추천입니다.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1순위는 이중 옵션, 2순위는 단일 옵션, 3순위는 스탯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팔찌 가이드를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진화 특성비 다음은 아크패시브 진화 노드 세팅입니다. 장비 세트 1레벨 진화 80포인트 구간입니다. 2티어 노드는 한계돌파 2레벨, 3티어 노드는 일격 2레벨, 4티어 노드는 포인트 부족으로 찍을 수 없습니다. 장비 세트 2레벨 진화 90포인트 구간입니다. 2티어 노드는 한계돌파 3레벨, 3티어 노드는 일격 2레벨, 4티어 노드는 포인트 부족으로 찍을 수 없습니다.
장비 세트 3레벨 진화 100포인트 구간입니다. 2티어 노드는 최적화 훈련 2레벨, 3티어 노드는 일격 2레벨, 4티어 노드는 묵특한 가시 1레벨 주시면 됩니다. 1660레벨 노멀 에기르 진화 120포인트 구간입니다. 2티어 노드는 최적화 훈련 2레벨, 한계 돌파 1레벨, 3티어 노드는 일격 2레벨, 4티어 노드는 묵특한 가시 2레벨 주시면 됩니다. 아크 패시브 깨달음 노드 세팅입니다. 1600레벨 미만 깨달음 66포인트 구간입니다. 3티어 메인 노드를 투자하고 남는 포인트는 3티어 사이드 노드 암살자의 손놀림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1600레벨 이상 깨달음 72에서 77포인트 구간입니다. 상급 깨달음 물약이 없다면 3티어 메인 노드에 모두 투자하시면 됩니다. 상급 깨달음 물약이 있다면 3티어 메인 노드 3레벨 달성 후 나머지 포인트는 4티어 사이드 노드 혼돈 강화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1670레벨 이상 카제로스 2막 깨달음 80에서 83포인트 구간입니다. 4티어 메인 노드 살인기와 4티어 사이드 노드 혼돈 강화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1680레벨 이상 카제로스 2막 깨달음 96에서 98포인트 구간입니다. 최우선은 4티어 메인 노드 살인기 3레벨 달성입니다. 그 다음으로 혼돈 강화 주시면 됩니다. 아크 패시브 도약 노드 세팅입니다. 도약은 1640레벨에서 개방됩니다. 갈증은 따로 util 노드가 필요 없습니다. 1티어 노드는 초월적인 힘과 풀려난 힘을 투자하며 풀려난 힘이 우선순위가 더 높습니다. 도약 포인트가 풀리는 1670레벨 이상 구간에서는 2티어 노드 잔혹한 칼날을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엘릭서 세팅입니다. 엘릭서 세트 옵션은 회심을 추천하며 달인과 추피도 채용이 가능하기는 하나 어지간하면 회심과 치명타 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악세 연마 추천입니다. 목걸이는 추가 피해와 적에게 주는 피해가 효율이 비슷합니다. 귀걸이는 공격력 퍼센트가 더 좋습니다. 반지는 치명타 피해량이 더 좋습니다. 다음은 카르마 순서입니다. 먼저 1670레벨 구간입니다. 위 순서대로 가시면 됩니다. 다음은 1680레벨 구간입니다. 위 순서로 가시면 됩니다. 이제 모든 베이스 세팅을 마쳤으니 스킬 트리, 보석, 딜 사이클만 남아있습니다. 먼저 스킬 트리와 룬과 보석 배치입니다. 14레벨 우선순위는 레이지, 라그, 퓨리, 스매셔, 쉐스 순서이며 나머지 스킬 포인트는 섀도우 닷에 주시면 됩니다.
초각성 스킬은 무조건 섀도우 나이프 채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장 추천하는 단심 배치는 디스토션 단죄, 섀도우스톰 심판입니다. 난이도가 어렵지만 단심을 능동적으로 컨트롤이 가능한 배치입니다. 디토 단죄, 쉐스 심판의 난이도가 너무 어렵다면 쉐스 단죄, 트랩 심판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정화룬이 필요한 레이드에서는 디토나 트랩에 정화 드시면 됩니다. 다음 보석 업그레이드 우선순위입니다. 정직하게 딜 지분 순서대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되도록 거파부터 업그레이드를 하시면 됩니다. 자결은 쉐닷을 1순위로 놓고 똑같이 딜 지분 순서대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딜 사이클입니다. 먼저 갈증 리퍼는 정해진 딜 사이클이 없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본인의 판단에 따라 어떠한 스킬을 먼저 사용할 것인지 시시각각 바뀌게 됩니다. 제 추천은 세 가지의 규칙에 따라 스킬의 사용 순서를 결정합니다. 첫 번째, 레이지, 쉐닷은 되도록 고정합니다. 두 번째, 퓨리와 스매셔는 분리해서 사용합니다. 세 번째, 쉐스, 레이지, 라그, 퓨리, 스매셔 순서로 사용합니다. 각 규칙의 간단한 설명입니다. 첫 번째는 간단하게 레이지와 쉐닷을 묶어서 사용합니다. 레이지와 쉐닷의 자결 레벨이 같다면 1 레이지, 2 쉐닷이 프레임 손실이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퓨리와 스매셔는 쉐닷으로 분리합니다. 모션이 긴 두 스킬을 연달아서 사용한다면 실전에서 쉐닷의 사용 빈도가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는 쉐스를 우선으로 사용하는 습관입니다. 먼저 페이탈 스텝이 없는 구간입니다. 여기까지는 이 딜 사이클을 고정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 가지의 규칙에 따라 구성된 딜 사이클이며 섀도우 나이프는 이 딜 사이클 사이에 확정 백 어택의 구간에서 사용합니다. 다음은 페이탈 스텝이 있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쉐스를 먼저 사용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쉐스 사용 후 페이탈을 사용하면 페이탈 10초 시간 내에 섀도우 스톰 2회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페이탈 지속시간이 끝나고 나서 섀도우 스톰을 사용하면 페이탈 쿨 타임 내에 쉐스를 총 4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딜 사이클을 길게 보여드리면서 약간의 팁도 포함하였습니다.
여기까지 아크패시브 직업 가이드 갈증 리퍼 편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디스코드 질문 게시판에서 상시로 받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디스코드 링크가 있으며 유튜브 댓글 질문보다는 디스코드에서 질문 남겨주시면 더 빠른 답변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바!